이거지, 이거지.
음.
놈의 뭐, 힐링 컨셉.
알도님 여기 기타 치는데 앉아보세요. 기타 치는데 앉으면 그 기, 기타 소리 들리거든요.
음, 네.
치는 사람만 들려요.
어,
들려요?
예, 들려요.
네, 그렇게 들려요. 현징이 안녕.
제가 요즘 그 유튜브 한다 했잖아요. 그 치타님 그 유튜브 보고 말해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저는 거기서 그 기타 이제 치는 거 유튜브 하거든요.
오, 오,
아, 진짜요?
기타 치는 유튜버.
안녕.
네.
그래서 이제 좀 기회만 되면은 제페토에서도 조금 버스킹도 하고 하려 했는데 너무 이제 저녁이니까 이제 좀 앞집 뭐 옆집 이렇게 아니 아니 민폐니까 이게 저녁에 치는 치면은 그러니까 뭔가 기회가 올 일이 없네.
아, 그러면 여기서 해주세요. 아, <laughs> 어, 어.
사람들이 다 일단 늦게 들어오기도 하고.
아, 그래요?
오,
음.
그렇죠.
토리 언니 안녕.
아무튼 그렇다.
언니 그냥 여기서 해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지금 해줘요, 지금.
에,
어때요?
본 사람들마다 다 오랜만이야.
그, 어,
아, 되게 뜨끈하게 입었다.
알도님, 알도씨, 저기.
네?
벌써부터 이렇게 롱패딩을 입고.
아, 저희 크루복이 어때요? 이뻐요?
아, 쿠르보 좀 너무 시대를 너무 앞서가셨네.
그, 말이 끊겨가지고.
한, 한 두세 달 앞서가셨.
신언니가 만들었어요.
응.
지금의 상태는 콤마.
<laughs> 답정너잖, 너무 답정너잖아. 너무 답정너, 에, 너무, <laughs> 에, 에, 어, 왜 또, 어, 왜 이렇게 불러?
신언니가 만들었어요. 로나 친구 안녕하세요.
왜, 불- 어, 왜 불러? 어, 말을, 말을 하세요.
네. 공팔 친구 왜요?
어, 그 K 쿠루, 킬베로스 쿠루 다 마음에 들지만, 저는, 예, 예, 혼자 있는 게 좋, 열한, 열한 살.
<laughs> 생선. 알도가 휘영이랑 동갑. 그럼 나랑 동갑인데? 음, 잘했어요. 공팔 친구 밥 먹었어요?
아, 왜 그래? 나 어디 가서 근데 아저씨 소리 들은 적 한 번도 없는데. 왜 여기만 오면 다 아저씨 취급하지? 여기,
좀, 어, 목소리가 어려서 내가. 하나, hi. 뭐야, 하나 유령 샀네.
예, 아니, 좀 그거지. 그냥 애늙은이야. 애늙은이야.
언니, 언니도 먹었어요.
<laughs> 애늙은이야.
언니도 먹었어요.
예. 저는 근데 뭐 좀 아저씨 같다.
언니 술 한잔 했어요.
저는 이런 거 나쁘게 생각 안 해요.
아, 족발.
예.
족발 맛있었겠다. 알도 유명해. 유튜브까지 잡혔어. 아니야. 알도씨 안 유명해, 요즘.
요즘 제가 안 들어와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알아주고 하는 친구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예, 근데
자, 슬 친구. 알도씨가 좋아요? 제가 좋아요?
에이씨, 에이, <laughs> 아니, 예, 예, 아이,
언니! 아, 공팔 친구. 날 더 좋아하고. 아, 봐봐.
어, 실망이다. 실망이야. 됐어.
아주 좋아.
됐어.
아, 나도 우리 애기들 너무 좋아. 아, 봐봐. 아, 우리 하나도 이뻐, 이뻐.
음. <laughs>
아, 너무 이뻐.
저는, 근데 지금도 없어요. 저는 지금처럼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게 행복해요.
에라이 퇴.
아, 왜 그래? <laughs> 아, 왜 그래? 아, 이렇게 너무 철벽이니까 이제 막 가망이 없게 느껴져요?
알도씨, 알도씨 빨리 와요.
예. 아, 저 철벽입니다, 진짜.
아니요, 가만히 있죠. 누나, 아, 누나가 이야기하는데 오겠지.
또, 또, 이- 또 이럴 때만 누나야. 또 이- 누나들 꼭, 아, 이런 때만 누나야, 그냥. <laughs> 이런 때만 누나야, 그냥. 그래놓고 어디 가면, 야, 어디 가서 누나라고 부르지 마라.
아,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laughs> 예,
동네 누나처럼 해.
예. 안 그래도 그러고 있어요. <laughs> 안 그래도 그러고 있긴 한데, 아무튼,
알도씨 들어와요. 잘해드려. 잘해드릴게요. 우리 휘용이가, 휘용이가 잘 챙겨주거든요, 사람.
동네 이제 약간, 예,
어, 술 친구 잘 쳐요.
예. 저는 혼자서 이제 스스로 자라기 때문에 스스로 어린이입니다.
아니, 알도씨, 보세요. 저처럼 얼마나 착해요.
예.
저, 어? 이렇게 착한 치타가 간부인 킬베로스. 괜찮지 않나요?
어, 아니, 착한, 착한데, <laughs> 예. 약간 조금 신뢰가 조금 더 떨어지네요. <laughs> 신뢰, 어, 신뢰도, 신뢰도 하락. 어, 신뢰도 일이 하락하네.
왜죠? 아니, 왜? 도대체 왜? <laughs> 아니, 왜죠?
음,
뭐, 뭘 했다고 신뢰도가 하락하죠?
어, 이렇게 약간 자기 자만과, 어?
치치 하이.
<laughs> 자존심을 넘어서 이제 그 자만으로 이제 빠져든 그 전형적인 케이스. 예. 하여튼,
아니, 알도씨.
예, 예, 예.
어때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아니, 그래서 알도, 알도야. 다시 오겠지. 열두 명이네?
아, 어,
알도야, 어때?
예.
왜, 왜, 스리 왜? 스리 왜?
어, 좋, 좋아요. 아, 좋은데, 가진 않을 거다. <laughs> 좋지만, 별개죠, 별개.
왜? 누, 아니, 알도야.
그러니까, 어, 아니, 안 들, 어, 안 들린다. 끊겼다.
알도야, 안 들리는 척하지 마.
아, 이제 들려, 들려, 어, 들려요. <laughs>
들어와. 어, 누나가 나가 나가다가 이야기하잖아.
어, 다들, 어, 다들 뭐 시월, 어, 다들, 다들 시월에 뭐 하세요?
들어와.
<laughs> 다- 다들 시월에 뭐 하고 보내세요?
말 돌리는 거야, 지금?
어, 아니, 다들 시월에 뭐 하고 보내세요?
시월에 뭐하고 놀자니. 알도 이제 킬베로스 데리고 와야지.
저 이번에 뭐야, 휴가 좀 써가지고, 왜 생일도 있고, 에어, 에어쇼도 있고, 콘서트도 뭐 하나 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아주 노느라 바쁘다, 그냥.
음, 음, 음. 어, 용빈 하이. 용빈이 안녕. 알도야, 들어오자.
어, 약간, 어, 말이 쉬는 타이밍이면 그냥 계속 말하네, 그냥. 그냥 거의 그 뭐야.
알도야, 나는 너 들어올 때마다 이야기할 거야. 내가 저번에도 그랬잖아.
아, 왜 그래요? 아, 그러지 마세요. 예. 왜 그래? <laughs> 아니, 오면은 맨날 이렇게 들어와서 인사도 하고 같이 잘 놀면서.
어, 그래. 크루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놀면 되지.
어, 혹시, 어,
인사하고. 용빈이 안녕.
예,
알뚜님, 어, 알뚜님 안,
예, 예. 누구세요? <laughs> 저, 나 부른 거야?
응, 저번에 같이 있었잖아.
혹시 아세요?
알도야.
뭘, 뭘 알아요?
알도야, 저번에 같이 있었잖아. 용빈이.
용빈, 모르겠는데요? <laughs> 저는 한,
아,
아,
최소한 다섯 번 정도 봐야 이제 뇌에 이제 인식되기 때문에,
어, 우리 꼬꼬마 친구. 어, 내 꼬꼬, 우리 꼼꼬마 친구야.
음, 아, 저 근데 님이 그때 저 옛날에, 작년에 한 번 만난 것 같은데.
예. 아이디가 바뀌셨나? 아이디 바꾸면 제가 모르죠.
아니, 용빈이 그대로인데?
어, 그럼 난 처음 보는데 모르겠는데?
아니, 그래서 알도야 들어올 거야, 말 거야.
님,
아, 안 가. 안 가.
알뚜님이랑 잠깐 얘기 좀 할게요.
<laughs> 안 가.
왜 안 가?
안 간다고. 왜 그래?
빨리 들어와.
안 가.
알도야.
아, 왜
사실
들어와.
그러세요?
알뚜님,
알도야.
예.
알뚜님,
이 방, 이 방 진짜 들어가기 힘드네. 와, 살벌하네, 진짜.
하이. 하이,
예, 예,
알.
하이. 우리 꼬꼬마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
반갑습니다.